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지곡면 대요리 4차선 도로 인근 토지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지목은 전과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224평이며 체류형 쉼터나 농막 신축 주택용지로 강추 매물입니다. 4차선 도로와 가까이 인접해 있어 교통은 아주 양호합니다. 매매 가격은 8천만 원입니다. 대산과 서산 시내 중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 더 좋은 매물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상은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